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시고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늘 깨달아서 늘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이 충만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어지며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주제는 그는 누구인가? 야곱에 대해서 파헤치기. 야곱이 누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큰 목소리로 우렁차게 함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입니다. 말씀 잘 우리 친구들이 읽고 또 외우기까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알아볼 그 인물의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잘 보이죠? 발꿈치. 그리고 두 번째, 팥죽. 그리고 속임수. 나머지 두 개는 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입니다. 누가 떠오르나요? 바로바로 그래요, 야곱입니다. 오늘 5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야곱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발꿈치입니다. 발꿈치. 리브가의 뱃속에서 매일 싸우던 쌍둥이가 있습니다. 쌍둥이들이 보이시죠? 쌍둥이가 자주 싸우자 리브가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두 민족이 태중에 있구나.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그리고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리브가가 쌍둥이를 출산할 때 동생이 형의 발꿈치를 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형은 붉고 털이 많다는 의미로 이름이 에서, 동생은 형의 발꿈치를 잡았다 해서 그래서 야곱, 그렇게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팥죽입니다. 맛있는 팥죽인가요? 두 형제가 성인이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형 에서는 사냥을 마치고 몹시 배가 고픈 상태로 집에 왔습니다. 때마침 야곱은 평소 에서가 좋아하는 음식이 팥죽인 것을 알고 음식인 팥죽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을 달라고 하자 야곱은 팥죽을 맏아들의 권리와 바꾸자고 제안을 했죠. 당시에는 맏아들만이 가질 수 있는 권리, 즉 장자권이라고 합니다. 야곱이 꾀를 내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고자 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꼭 얻고야만은 그렇게, 그래서 그런 야곱의 성격을 여기서 비추어 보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속임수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장자권을 탐낸 야곱이 아버지와 형에게 형을 속이고 만 것입니다. 어떻게 속였을까요? 어느 날 아버지 이삭이 복을 빌어주기 위해 에서를 불렀습니다. 너는 들로 나가서 사냥을 하거라. 그것으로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오면 내가 그것을 먹고 죽기 전에 내게 마음껏 축복하겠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은 털이 많은 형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렇죠, 속임수를 쓰는 거죠. 보이기 위해서 염소 가죽을, 심지어 염소 가죽을 두르고 형의 옷도 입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형에게 명령한 대로 별미를 맛있게 만들어서 그래서 아버지께 대접했습니다. 눈이 잘 보이지 않았던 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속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까지 빌어주었군요. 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잔뜩 화가 나서 야곱을 죽이려 했습니다. 결국 야곱은 에서를 피해 머나먼 곳 외삼촌이 있는 곳까지 도망을 막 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키워드가 있는데요. 바로바로 꿈입니다. 형을 피해 먼 길을 가다 지친 야곱은 한 곳에서 돌을 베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야곱은 엄청난 꿈을 꾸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사자들이 이어진 그 높은 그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서 그리고 높은 꼭대기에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걸 보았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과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그리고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준 그 약속을 이룰 때까지 너를 결코 떠날 리 없다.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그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동일하게 야곱에게도 말씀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꿈에서 깬 야곱은 멀게 느껴졌던 아브라함과 그러니까 할아버지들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 좀 더 가까이, 너무 가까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곁에도 이렇게 계시고 그리고 지금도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의 감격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야곱은 베고 누웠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는 멀리 있는 길을 떠나 외롭고 두려웠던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키워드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지중해 옆에 있는 나라인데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또 다른 야곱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이렇게 가지게 되었을까요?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간 야곱은 그곳에서 아내들을 맞이해서 많은 자녀를 낳았습니다. 재물 또한 많이 쌓였지요. 그리고 그래서 풍족해졌습니다. 그런데 고향을 눈앞에 둔 어느 날 요단 강 얍복 나루에서 형 에서가 여전히 두려워서 야곱은 자신의 가족들과 형을 위해서 선물을 먼저 보내고 본인은 강가에서 형과 그 아버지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날 밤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야곱을 붙잡고 씨름을 했습니다. 야곱이 너무 씨름을 열심히 하자 엉덩이 뼈를 다칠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났겠지요. 그런데 날이 새려하자 자신을 놓아달라고 했지만 야곱은 자신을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 놓아줄 리 없다. 놓아주지 않겠다. 이렇게 매달렸습니다.
그는 야곱의 이름을 묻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도 이렇게 싸워서 겨루어서 이겼고 사람과도 싸워서 이겼으니까 이제부터는 너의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고 하겠다. 그렇습니다. 야곱이 씨름한 그 상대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바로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된 야곱은 이후 형 에서와 극적으로 화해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약속대로 야곱은 12아들을, 엄청난 민족을, 그렇죠. 그 민족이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정말로 감격스럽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오늘 5가지 그 키워드로 이렇게 발꿈치, 팥죽, 속임수, 꿈, 그리고 이스라엘, 이렇게 키워드로 야곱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삶의 모든 순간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야곱을 엄마 리브가 뱃속에서부터 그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비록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그리고 그를 통해 큰 민족을 하지만 이루겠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십수년 동안 고생해서 결국에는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야곱과 그렇지만 여전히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마침내 이렇게 야곱에게 약속했던 그 말씀이 오늘 또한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던 하나님께서는 어떤 순간이든지 우리와 함께 하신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연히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서 언제 어디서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시고 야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또한 머리에 지혜와 명철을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비록 그가 에서와 또한 아버지를 속이고 나서 여러 상황에서 힘들고 정말로 어려웠지만 끝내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마침내 야곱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시간 동안 하나님을 떠나 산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에서 함께 하셨고 그 과정에서 힘든 과정을 이제 알게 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은 끝내 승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들어 알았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이 시대에 어렵고 힘든 상황을 바라보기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어려운 힘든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똑똑히 알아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우리가 믿는 자니까 믿지 않는 자들에게 꼭 정말로 믿음이 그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데까지 우리가 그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이 시대의 아픔을 아시고 정말로 이 나라와 또한 우리 광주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어려운 시기가 다시 도래되지 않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우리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엄중히 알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언제나 기도하고 애써서 하나님 때문에 수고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기도하고 절대 말씀 앞에 더욱더 순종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예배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꼭 그렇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를 드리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 친구들 야곱에 대해서 우리가 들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또 어려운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은 세상에는 더 어려운 친구들이 참 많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굶주림 속에서 허덕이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학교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상황을 만난 친구도 있고, 그렇게 아직도 어려운 상황에 있는 친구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한순간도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떠나지 않게 해주시라고 늘 기도하면서 바짝 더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찬양하며 나아가는 한 주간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 회복되는 날, 또 예배의 회복이 되어지길 바라면서 또 기억하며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또 좋은 날 또 뵙겠습니다.